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29절 말씀까지 314페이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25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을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계속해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실천 윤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사람은 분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합니다. 그러나 해가 지기까지 분을 갖고 있지 말라. 해가 진다는 것은 히브리적인 말로 하면 하루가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새롭게 출발하라 이 뜻입니다. 우리의 개념으로 보면 해질 때쯤은 하루가 마치는 시점이지만은 히브리인의 개념은 하루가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화가 나고 분날 때도 조정을 잘해서 마귀로 틈타지 않도록 하루라는 시간 안에 마쳐버리고 하루가 시작하는 때에는 새로운 마음, 성도로서 새롭게 출발하는 그 모범을 보여라. 그러면서 거짓을 버리라, 참된 것을 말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참된 것을 말하는 것보다도 거짓을 먼저 버릴 것이 강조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 두 가지 행위가 물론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버리는 것이 먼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가졌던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거짓된 모습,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한 모든 습관들을 먼저 버리는 중심으로 나갈 때에 새 사람의 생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될 수 있다. 실천 윤리에 대해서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귀로 틈을 타는 기회를 주지 말라.
조금만 우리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 화가 나고 분을 하루 종일뿐만 아니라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도 가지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단의 별명이 또 사단이 하는 일이 참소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소자가 참소하지 못하도록 기회를 주지 말라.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지만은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순식간에 마귀에게 기회를 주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항상 우리가 신앙생활에 어느 정도 긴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긴장해야만이 참 평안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나에게도 틈을 탈 수 있다. 한순간에 넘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조심해서 틈타지 않도록 조심하는 생활. 그러면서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운다는 말은 집을 세운다는 뜻입니다. 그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인 단어는 집을 세운다는 단어지만 내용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는 뜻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그의 지체인 것입니다. 내 정체를 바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교회를 사셨느니라. 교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시적인 교회, 불가시적인 교회. 오늘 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교회로 부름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새벽에 드려지는 교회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여서 영광 돌리는 공동체 교회고, 내 자신은 또 하나님 앞에 불가시적인 교회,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진정한 교회, 그리고 외형적인 가시적인 교회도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는 이 두 가지를 바라서 잘 맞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진정하게 영광 돌리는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것은 광야 교회부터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성막을 가지고 이동하면서 제사드렸던 그 모든 모형은 사도행전에 와서 광야 교회를 인도한 모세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성막이 지금까지 교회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무엇을 통해서 영광 돌립니까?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고 내 자신이 또한 주님이 몸이 된 성전이 올바로 세워진 것으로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세우다라는 말을 적었습니다. 건축에 사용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 앞서서는 어떤 몸이 되기를 원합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의 범사에 그에까지 자라는 것. 그만큼의 분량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낮은 우리를 하나님은 눈높이를 높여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것입니다. 기대치에서 많은 차이가 나지 않도록 우리 일생 주님이 원하는 그 성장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최대한의 성장할 수 있도록 자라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어느 날 하나님이 깨닫게 하고 보여주시는데 갓난 아이로 많이 봤어요. 거의 갓 태어난 아이, 그것이 교회였어요. 온달 목사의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와서는 좀 더 많이 자랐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자랄 것까지도 이 모습 이대로 나가면 거기까지 자랄 수 있다라는 거 보여주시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나 그렇게 실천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실천 윤리를 행하지 않을 때는 줄어드는 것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나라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교회가 장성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 그리고 선한 말을 해서 은혜 끼치는 말을 하라. 왜 선한 말을 해서 은혜 끼쳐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 교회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이 안에 들어오면 서로가 주님의 그 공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겸손하고 낮아지고 큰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볼 때 큰 자는 어떤 거예요? 섬기는 자예요. 내가 노력해서 그를 종처럼 하인처럼 섬기면 섬길수록 내 영적인 위치는 점점점 강해지고 영역도 강해지고 커지고 하늘의 상급까지 강해지는 거, 커지는 것이. 이 영적인 비밀이. 섬김만 자꾸 받으면 작은 자에게 상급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사도들은 항상 섬겼습니다. 종노릇 했습니다. 예수님도 만왕의 왕이지만 이 땅에 와서 무슨 노릇 했습니까? 종노릇 했어요. 최고의 상전인데도 최고의 하인처럼 결국엔 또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죄짐까지 담당하지 최고의 하인 노릇을 하신 분이 바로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영적인 원리로 가장 높은데 섬기하시는 주님이시죠. 주님의 그 모든 섬김을 볼 때 우리는 오늘 마지막 절에 주시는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대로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것이 우리 삶의 나의 생활 실천 윤리의 첫 번째 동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본이 되는 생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 가장 핵심적인 것이 서로 세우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에 세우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나의 기도로 세우고 나는 약해지고 하나님 보배피로 살린 그 영혼을 세워주고 교회를 교회답게 한 영혼 한 영혼이 보배피로 산 교회입니다. 그 교회들을 내가 세우기 위해서 희생하고 약해지고 물질적으로나 모든 면에 기도로 다 섬김으로 투자한 것은 다 하늘나라의 행위 기록부에 기록이 되어서 얼만큼 세웠느냐에 따라서 하늘의 기업이 우리에게 확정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독교인의 신철 윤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우리의 영혼이 장성하고 하나님 앞에서 큰 상급으로 이어지는 영적인 비밀인 줄 알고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의 보배피로 산 교회를 세우는데 모든 헌신과 모든 것을 투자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